자, 이번에는요, 또 갔다 왔습니다. 이거 기라티나와 하늘의 꽃다발 쉐이미 영화를 또 보고 와서 특전을 받아왔어요. 또 특전을 받아왔는데, 야, 이번 3주차 특전 바로 이겁니다. 야, 기라티나와 하늘의 꽃다발 쉐이미 보딩 패스라고 하더라고요. 이 표를 받아왔는데 이런 거 반짝반짝해요. 포켓몬 기라티나 and the Sky Warrior boarding pass, real world에서 반전세계로 갈 수 있는 <laughs> 항공편이에요. <laughs> 자, 여기 두 장이 들어있다고 하는데 뜯어봅시다. 생각보다 좀 팽팽해요. 단단하다 해야 되나? 자, 빳빳해. 이렇게 두 장이 들어있어요. 둘 다 반짝반짝거리고. 보면은 이게 팽도리, 피카츄, 그리고 빛나와 지우의 모자가 있네요. 써있는 건 뭐 이런 식이고, real world에서 reverse world 이렇게 기라티나, 레지기아스, 디아루가, 펄기아. 정작 쉐이미는 안 그려져 있네? <laughs> 뒷면은 두 개 다 똑같은 것 같고요. 실물이요. 너무 반짝거리는데? <laughs> 생각보다 너무 반짝거리는데요, 이거? 분홍색이라기보단 지금 거의 <laughs> 너무 반짝반짝거려, 얘. 너무 반짝반짝거려가지고 오히려 흠인 것 같기도. 좀 빳빳하고요. 여기 접는 선이 이렇게 있네요. 여기 접는 선이 있는데 뭐 접진 않을 거지만 이렇게 비행기표 두 개. 그리고 짜잔! 포켓몬 가오레 스페셜 디스크까지 받아왔어요. 이거는 2주차 특전인데 이렇게 들어있더라고요. 나 가오레, 야, 난 가오레 처음 만져봐 이거. 2주차 특전인데 제가 본 극장에 남아있다고 주더라고요. 완전 이득 받지 뭐야.
제가 알기로는 이 QR코드를 보여주면 안 된다 들었어요. 예. 자, 야, 기라티나, 야, 야, 초점아, 이래. 전설, 기라티나 하늘의 꽃다발 쉐임이 써있고, 에너지가 3160, 기라티나, 섀도다이브, 어쩌고저쩌고 써있는데, 제가 가오레를 안 해봐가지고 해보고 싶다. 이런 디스크네요. 꽤 크기가 있구나. 완전 이득 받지 뭐야. 어? <laughs> 나는 얘네 받으러 갔는데 이것까지 있어가지고 결국에는 1, 2, 3주차 특전 전부 얻어봤네요. 이렇게. 응? 야, 어떻게 썸네일을 잡지? 응? <laughs> 이렇게? 카드는 다 소진이 됐는지 안 주더라고요. 아무튼 저는 이렇게 보딩 패스 가오레까지 받아왔습니다. 다 모았지롱. 티켓 QR이요? 뭐 광고겠지 뭐. 자, 더 봐. 자, 아무튼 이렇게 가오레까지 해서 결국 1, 2, 3주차 포켓몬 영화 흥행 최대라고 했죠, 이번 게? 특전빨이지 않나 싶긴 하지만 뭐 나쁘지 않아요. 좋았습니다.